머리 자르고 나서 머리가 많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덮어놓고 있어요. 괜찮을 줄 알았는데 슬프네요. 그래서 원래 2차 항암 끝나고 머리를 자르러 가려고 그랬는데 그때까지 못 버틸 것 같아서 수요일 CT 찍고 머리를 밀까 합니다. 암 걸렸을 때랑 수술할 때, 항암할 때도 괜찮았었던 것 같은데 좀 슬프고 아프고 그랬었어도 이 정도로 우울하고 눈물이 나고 그러진 않았던 것 같은데 확실히 제일 걱정했던 부분이긴 했어요. 머리 빠지는 게. 근데 막상 빠지니까 너무 슬프고 우울하고 감정이 너무 그렇습니다. 제가 잘 때 하는 안 된데 여기 머리카락이 엄청나요. 베개랑 애기 한테도 한 번 안고 나면은 애기 얼굴이랑 막 머리카락이 자꾸 붙어서 너무 슬픕니다. 이것 또한 잘 이겨내길 바라봅니다. 화이팅입니다. 모든 항암하시는 분들 화이팅!
머리를 자르러 갑니다. 자르는 게 아니고 미는 건가요? 보시면 군데군데 숱이 없어요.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것 같아서 머리 밀고 가발을 맞추러 갑니다. 그 전에 오늘 원래 CT랑 피검사 예약 있는 거 그거 먼저 하러 갈 거예요. 역대급 우울하지 않을까. 하지만 이겨내야겠죠. 파이팅입니다. 지금도 여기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온몸이 간지러워요. 예쁘게 밀어볼게요. 저는 이제 병원으로 갑니다. 오늘은 CT 찍을 거고 그래서 어제 12시부터 금식을 했어요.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우선 반대로 모자를 썼고 진료 끝나면 서울로 머리 밀기 전 기분 전환을 위해서 아울렛에 잠깐 들렸어요.
약 1km 앞 서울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집에서는 가마를 쓰고 있어야 되나 벗고 있어야 되나 민머리로 있어도 되나? <laughs> 아, 너무 창피할 것 같은데?
왜 창피해?
얇은 비니 같은 거 하나 사야겠다. 병원에서 그 이제 막 그런 두건 같은 거를 왜 다들 저런 걸 쓰고 계실까? 너무 암환자 티가 나지 않나 약간 이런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민머리가 너무 창피하잖아. <laughs> 그렇다고 해서 계속 이런 모자를 쓰면 답답하잖아. 근데 이게 천 쪼가리, 그러니까 몸에 <laughs> 옷을 입듯이 면티가 되게 편하잖아? 그것처럼 머리에도 면 모자를 하나 써주는 거지.
휴게소 이거 말고 하나 더 있나 봐줄래?
이제 주차하고 가려고 하는데 속이 왜 이렇게 울렁거리는 건지 모르겠네. 혹시 몰라서 모자는 챙겼습니다. 대머리 되면 쓸 거예요. 한번 가봅시다.
여기야?
응.
자,
아, 너무 떨린다.
여기야? 아, 그래, 안 늦게 왔다. 와, 가발 많다.
예약하셨나요? 짧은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모자 한번 벗어주시고. 저희가 0.8mm가 가장 짧게 밀 수 있는 기장이라 그렇게 해드릴 건데 하얗긴 하얀데요. 살짝 까끌거리게 머리카락 남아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짧은 머리도 빠지거든요. 그래서 주무실 때 수건 깔고 주무시는 게 좋아요.
아, 이런 방법이
아프진 않을 텐데 혹시나 하다가 아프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할게요.
시원하지? 조상이 좀 이쁜 편인가요?
네, 되게 동그라시고 이게 두상이 마네킹처럼 동그래야 가발이 잘 맞거든요.
군대 갈 때 내가 그렇게 잘랐지. 아, 아까 가발 사이즈가 있던 것 같은데 가발 그냥 스몰로 사가면 되나요?
네네. 스몰이랑 라지 있는데 아까 스몰 쓰셨을 때도 위에가 조금 남았잖아요. 두피용 쓰시면 더 많이 남을 거라
그 아까 가발 스타일링 그 못한다는 거, 그 집에서 하려다가 잘 못하면 그냥 여기
가지고 오셔도 돼요. 네. 아니면 오늘 일단 저거 먼저 해보고 되면은 해드릴 텐데 일단은 쟤를 먼저 해야 되니까.
안 되면 네. 저는 머리 긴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아니, 그렇게 둥글둥글 빠지는 건 좀 1년에 조금 이게 더 깔끔한 것 같은데.
눈 떠. 됐다, 눈 감아. 눈 감아. 아니, 아니, 눈 뜨라고 하면 떠. 아, 눈 떠.